안녕하세요. 건강운동관리사 차경화.
정하나입니다.
운동은 강도도 중요하지만 습관처럼 곁에 두고 조금씩 매일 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투리 시간을 활용한 가성비 운동. 작은 노력들이 쌓여 큰 변화로 돌아올 겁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한 착한 습관 프로젝트 국민체력백이 함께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헬스장을 찾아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헬스장에서는 어떤 운동화를 신어야 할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주로 유산소 운동과 머신을 이용한 근력 운동을 하실 텐데요. 그럴 경우에는 내 발에 잘 맞고 가벼운 러닝화를 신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한 프리 웨이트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밑창이 단단하고 굽이 낮은 스니커즈 같은 운동화를 신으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유산소 운동도 많이 하고 프리 웨이트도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두 가지 종목에 모두 적합한 크로스핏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운동화 고르는 법 잘 기억하시고 즐거운 운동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류의 운동이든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코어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가 중요하듯 코어 운동은 내 몸을 지키는 핵심 운동입니다. 꾸준한 코어 운동으로 운동의 효율성을 높이고 건강을 지키는 법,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운동은 복부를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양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서 배꼽을 보고 상복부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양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감싸 안듯이 당겨줍니다. 이때 왼쪽 다리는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주시면 되고 호흡 마시고 호흡을 내뱉으면서 다시 발을 반대로 교차시켜줍니다. 하나 하면 오른발 당기고 왼발 당기고, 자, 이런 동작으로 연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양쪽 다리 위로 쭉 뻗어주세요. 자, 발끝을 최대한 펴주시고 그대로 턱을 당겨서 고개를 들고 배꼽을 봐주세요. 천천히 오른 다리부터 당기는 동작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다리가 교차할 때 호흡 마시고 내뱉고 반복해주세요. 넷, 턱을 최대한 당겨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누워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턱을 당기는 힘을 줘서 목에 불편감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다리를 완전히 펴지 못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각도까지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세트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들어서 준비. 턱 당겨서 배꼽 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무릎은 최대한 펼 수 있는 분들은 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그대로 매트 위로 앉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복사근과 상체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먼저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대로 한 손을 내 몸에서 멀리 짚어주시고 양발을 겹쳐서 옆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최대한 쭉 들어주실 거고 동시에 오른팔을 대각선 방향으로 최대한 뻗었다가 골반과 같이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드럽게 동작이 연결되도록 해주시면 되고 몸통이 올라갈 때 시선은 밑에 있는 손을 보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다섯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한쪽으로 다리를 보내서 앉아주시고 다리를 생각보다 좀 멀리 두시는 게 일어나기가 편합니다. 자, 팔을 지지하는 쪽에 어깨가 무너지지 않도록 바닥을 미는 힘을 계속해서 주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가고 내뱉으면서 팔 최대한 뻗어주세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둘, 호흡 내뱉고 제자리, 셋, 최대한 바, 바닥을 미는 힘을 강하게 주세요. 넷, 자, 마지막 다섯. 네, 좋습니다. 이어서 반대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반대쪽으로 보내주시고, 자, 위에 있는 발이 앞으로 오는 게 조금 더 하기 수월하실 거예요. 발 멀리 보내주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네. 시작. 하나, 둘, 호흡 내뱉으면서 위에 있는 팔 최대한 뻗어주세요. 셋, 골반을 최대한 높게 올려주시고, 넷, 바닥을 미는 힘을 계속해서 주세요. 다섯, 네, 그대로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네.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둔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설명 먼저 드릴게요. 그대로 매트에 엎드려서 누워주시면 되고요. 양손을 포개서 그대로 이마를 손 위에 올려주세요. 자, 다리 넓이는 매트 넓이 정도로 발등이 바닥에 닿도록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복부에 최대한 강하게 조이는 힘을 주시고 그 상태로 왼쪽 다리를 가볍게 허벅지가 바닥에서 들릴 정도까지만 올렸다가 내리겠습니다. 다리를 너무 과도하게 들게 되면 허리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허벅지가 바닥에서 살짝만 들릴 정도, 손바닥 하나가 들어갈 정도까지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해볼게요. 자, 엎드려 주시고 손을 포개서 이마를 그 위에 가볍게 놔주세요. 자, 복부에 조이는 힘을 주시고 왼쪽 다리부터 천천히 올렸다 내렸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둔근을 최대한 꽉 조이는 힘을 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그대로 바로 다음, 다른 쪽, 오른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부에 힘이 풀리면 허리 아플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복부에 힘을 주세요. 자, 오른 다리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부에 힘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한 세트씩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올릴 때 골반이 좌우로 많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다리는 살짝만 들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리를 드는 높이보다 복부에 힘이 풀리지 않는 거에 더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왼쪽 가겠습니다. 십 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 힘 주시고 여섯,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게 집중해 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쪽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서 앉으실게요. 다음은 전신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인데요. 특히 상체와 복부에 자극이 많이 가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조금 힘들 수 있는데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고 따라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럼 동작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세는 푸시업 자세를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강하게 미는 힘을 주면서 등을 펴주시고 동시에 오른쪽 다리를 최대한 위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무릎을 팔꿈치 쪽으로 당기면서 어깨부터 발목까지 일자가 되도록 코어 근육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 동작으로 보시면 다리 위로 쭉 뻗었다가 그대로 무릎 당기고 다시 둘 당기고, 네, 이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각도 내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푸시업 자세 만들어주시고 그 상태로 오른 다리 먼저 뻗어보겠습니다. 준비, 네, 시작. 하나, 바닥을 최대한 미는 힘을 주시고 무릎 당기고 둘, 셋, 넷, 네, 마지막 다섯. 네, 좋습니다. 천천히 무릎 내려두시고요. 손목 풀어주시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반대쪽 마찬가지로 오 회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목을 잘 풀어주시고 다리가 올라갈 때 바닥을 미는 힘을 주셔야 등이 구부정해지지 않고 펴져서 상체 근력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반대다리 해보도록 할게요. 푸시업 자세 만들어주시고 이번엔 왼쪽 다리 뻗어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시고 무릎 당기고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천천히 앉아주세요. 그대로 손목 한 번 더 풀어주겠습니다. 자, 상체에 체중이 많이 실렸기 때문에 손목을 좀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손가락 끝이 내 몸을 향하도록 손을 놔주시고요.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골반을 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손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체중을 살짝 뒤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손바닥 놔주시고 엉덩이 살짝 든 상태로 준비. 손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한 상태로 천천히 체중을 뒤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전완부의 전면문이, 전면부가 늘어나도록 십 초 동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찬, 천천히 골반 들어서 체중 앞으로 이동시키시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반대로 손등이 바닥에 닿도록 놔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체중을 뒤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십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왔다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천천히 자리에 앉아주세요. 오늘은 여러 가지 자세로 코어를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코어 운동을 하시면 더 강인한 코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한 가장 쉬운 지름길. 운동은 가까이, 게으름은 멀리. 나 자신을 돌보는 착한 습관. 국민체력 백이 여러분과 함께 달리겠습니다.